진짜 목사, 기도하는 목사 박승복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태백에서 새벽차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새벽에 너무 일찍 잠이 깼어요. 자다가 뻘떡 일어나서 오늘 할 얘기를 잔뜩 적었는데 이거 다 할까요? 반응이 왜 이래?
네, 까주십시오.
핵심만 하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누굽니까? 우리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한동훈, 그리고 원희룡 이런 잡놈들은 무엇입니까? 전문용어로 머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머슴놈들이 일도 안 하고 그리고 자기 주인을 사기치고 자기 주인을 속이기 위해서 날조하고 위조하고 그리고 이젠 공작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놈들을 우리가 그냥 두어야겠습니까? 웬만해서 제가 여성들에게 욕은 하지 않는데 내 인연만큼은 내 용서할 수 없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김건희 내 인연! 네가 이제 미쳤냐? 아니 왜 하지도 않는 트위터에다가 무슨 뭐 별 하나 받는다고 외교부를 들쑤시고 이게 미치지 않으면 이 짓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전문 용어가 있어요. 미친년이라고. 인연이 진짜 미쳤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양아치 윤석열, 독사 새끼 한동훈, 그리고 미친년 김건희에게 왜 우리의 혈세를, 우리의 세금을 줘야 됩니까? 왜 우리의 세금으로 그 연놈들이 호의호식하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 생각이 맞다면 같이 시청자 여러분들 같이 박수 쳐주고 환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 머슴놈들을 잡아야 됩니다. 특히 제일 먼저 직무를 유기하고 있는 한동훈 이 자식부터 잡아야 됩니다. 당장 김건희, 야 건희야, 너 얼굴 뜯어 고치고 몸 뜯어 고치는 거 내 상관도 안 해. 그리고 네가 어떤 놈들하고 둥그는지도 상관하고 싶지 않아. 그런데 경력을 위조하고 학력을 날조하고 그리고 그거 거기에 그치지 않고 고속도로를 땡겨서 자기 집에다 갖다 놓고 그리고 저기 국민 세금으로 외국 나가서 삐끼에게 홀려서 쇼핑하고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왜 갑자기 외교부 직원들 공무원들을 닥달을 해서 쓰지도 않고 아무도 팔로우하지 않는 그걸 위해서 왜 공무원들을 괴롭히고 있습니까? 이건 정확하게 나쁜 년인 건 알았는데 이제 보니까 미친년이에요.
나쁜 년이 미쳐버리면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한동훈에게 경고한다. 너 이놈 지금 당장 김건희를 구속하고 수사하고 네가 하는 말처럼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으로 김건희를 구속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그리고 한동훈 너도 이놈 새끼 나와서 여기서 뚜껑 열고 그리고 잘못했다고 사죄를 하면 내가 내 주인에게 조금 용서해달라고 기도는 해줄게. 한동훈 너 이놈 당장 자백하고 그리고 용서하고 반성을 구하면 이제 좀 이따가 깡그리 없어질 이 윤석열 정권에 쓰러져가는 이 배에서 빨리 내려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윤석열 정권은 탐욕적 욕심을 통해서 죄를 낳고 그 죄가 장성해서 이제 사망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제 이 죽어가는 이 정권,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정권, 우리가 끝장을 내야 되는데 걱정이 하나 있습니다. 내년 4월 10일 이놈들은 분명히 공작하고 날조하고 조작해서 부정선거, 부패선거를 할 것입니다. 탄핵을 못하게, 개헌을 못하게 막으려고 할 것입니다. 심지어 거기에 가 있는 훌륭한 정치인들 다 잡아서 패대기 치고 그래서 대한민국을 더욱더 검찰 독재의 나라로 몰고 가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잡스러운 쓰레기들 막아내고 그리고 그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구호 하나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조작정권, 날조정권, 윤석열 정권 박살내자! 자, 또 다른 투쟁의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뜨겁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